라부부인데 코카콜라예요.
네.
어떤 거? 이번에? 어떤 게 예뻐요?
아, 저요? 저는 어, 어, 코카콜라. 아, 다 코카콜라네?
네. 코카콜라 에디션.
코카콜라, 어, 저기 어디지? 스- 보드 타고 있는? 보드 이렇게 하고 있는?
보드?
네, 요, 아니요, 요, 요거?
얘인가? 아, 보드 잡고, 아, 서프?
예, 예. 아, 아, 서핑인가?
서프, 서핑인가 봐요.
아, 아, 걔도 귀엽고, 그 옆에 걔도 귀엽고요.
서핑 보드인가 봐요. 음. 아, 얘는 기프트 딜리버리.
네. 아,
오. 이름이 이쁘다, 이거는. 되게 좋다.
네, 그것도, 예- 어, 그것도 너무 좋다.
근데 얘네 다 귀여운데?
그러게.
그죠?
네.
자, 저는
어, 재밌어요, 그냥?
어, 이거 진짜 근데 귀엽기도 한 거. 얘네들이 뭔가 Little Snowman이라고 써있거든요.
음, 네.
어, 얘네들이 조그만 애들이 또 있어요.
어, 어머, 그거 귀여울 것 같아요.
이것도 귀여운 것 같아요. 네.
다 귀여운 것 같아요, 얘네들은.
음, 열어보겠습니다.
오,
얘네가 근데 잘 만들긴 한 것 같아, 확실히.
맞아. 응. 어, 아, 맞아.
이런 것도 귀여워. 이런 디테일. 자, 열어볼게요.
어, 어, 나 떨려.
뭘까요?
뭘까요?
어?
어, 뭘까?
뭐지?
뭐지?
어? 어?
대박!
어, 착하니 말한 거다.
어머, 대박. 대박, 대박.
<laughs> 우와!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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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웬일이야.
어, 너무 귀여운데?
어머.
너무 귀엽다.
어머, 너무 이쁘다.
선글라스 끼고.
와, 어머.
오, 귀여워.
와.
귀여워.
잘 나왔다.